어, 미꾸라지 숨 쉬는 거 보세요. 얼마나 이뻐요. 어, 제가 수산물 파는 슈퍼에서 빗물에서 헤엄치고 있는 버둥거리는 아이를 제가 발견해 가지고 이렇게 음, 생수병에 제가 일단 데리고 왔습니다. 음, 얼굴 좀 보자, 애기. 얼굴 좀 보자. 이렇게, 이렇게 쌩쌩해요. 제가 이따가 저수지에 음, 데려다 줄 때까지만 좀 잘 버티고 있어주면 좋겠는데, 이보세요. 이렇게 이뻐요. 숨 쉬고 있습니다. 이 녀석 이렇게 숨 쉬고 있어요. 음, 좀만 있자. 내가 이따 들다 줄게.